아이씨. 안일 1스택. 이번에 아셨죠? 이게 안일함입니다. 큰일 났다, 근데. 이거 나, 우리도 죽겠는데?
1972년.
조심해요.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오지게요. 언제 이렇게 왔대? 저도 죽어요! 공성추.
아, 잠깐만, 저희 철조망 뚫고 가야 되겠네요, 이거.
아, 잠깐만, 여기 뒤로 넘어오시죠. 더 뒤로 넘는 게 낫겠다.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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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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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새끼 보소. 이 새끼 보소. 띠좀이었네. 밖에서 어슬렁어슬렁 걸어다니더니. 아, 일단 우리부터 살고. 우리
아, 잠깐만, 여기 뒤로, 뒤에, 얘도 안 돼요!
아이씨.
다시 밑으로 빼, 밑으로 빼.
빠져야 돼?
밑으로 나와요, 밑으로 나와요, 밑으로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공성추야! 아이씨, 좆됐어. 좆됐어.
아, 저희, 아, 네, 여기도 안 돼, 여기도 안 돼!
아이씨.
진짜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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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좆됐다. 죽었다, 이거.
빨리 나갈 수 있겠어요? 아, 일단 상계. <laughs> 어쩔 수 없다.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아, 씨발! 살려줘!
와.
아, 이거 어떡해.
아니, 어디로 가셨어요?
잠깐만요. 나 이거. 일단 좀 도망가고.
아니, 안전지대로 도망가신 거예요?
뭐냐. 일단 좀 집으로 돌아가고. 일단 집 들어왔어. 씨발.
와, 같이 도망갔어야 되네.
와. 아까 좀 밑으로 그냥 좀 크게 돌았어야 되는데, 벤치님 딱 위로 돌았을 때 따라가려다가 그 벤치님 뒤로 좀비가 너무 많이 길을 막고 있어서 못 따라갔거든요.
저도 마트 쪽에 아까 좀 한가해 보길래 그리고 도망갔더만 어디서 또 몰려 나왔네.
그러니까 와, 거기 씨.
아.
와, 미쳤다. <laughs> 나 여기 어떻게 왔냐?
여러분을 믿고 있습니다. 뒤를 부탁드립니다.